안녕하세요. KIM JUNG MIN PERSONAL TRAINING STUDIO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벌크업, 10년 전, 20년 전에도 이 운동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듣게 되는 그 벌크업이라는 이야기. 그런데 안타깝게도 벌크업에 대한 올바른 정의를 이해하지 못하고 살만 띠룩띠룩 찌우는 그러한 멍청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10년, 20년 현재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이러는 어떤 과학이 발전되고 어떤 지식에 대한 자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현 시대에도 아직도 벌크업하면 많이 먹고 체중을 불려서 살을 찌워서 힘을 잘 써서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운다. 뭐 이 정도로 전혀 전문적이지 않고 어디서 주워서 들었을 만한 이야기를 10년 전, 20년 전에도 전문성이 없는 그런 벌크업, 그냥 뭐 잘 먹고 살이 찌면 힘이 좋아져서 운동을 잘해서 근육을 키우고 뭐 이런 걸로 벌크업을 생각하는 분들이 10년 전, 20년 전에도 있었지만 지금도 살 찌워서 힘 잘 써서 몸을 키우는 게 벌크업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제일 중요한 포인트부터 이야기할게요. 많이 먹어서 지방을 찌워서 힘을 잘 써서 근육을 키우는 게 벌크업이다. 체중을 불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여러분 옆에 있다면, 자, 바로 손절하세요. 손절. 바로 떠나요. 바로 떠나. 왜? 여러분이 제대로 몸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만나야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몸을 제대로 만드는 것을 방해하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뭡니까? 잘못된 지식을 지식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 자, 그러면 벌크업이라는 건 뭘까 도대체? 자, bulk up, bulk up, bulk up, bulk, 뭐를 up해? 자, 우리가 근육 mass, 근육 mass up, bulk up. 쉽게 말해서 벌크업이라는 단어에 관심을 갖는 분들은 근육을 키우고자 하는 목표를 갖고 있는 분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근육을 키우자, 근육을 키우는 기간, 근육을 키우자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데 벌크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쉽게 이야기해서 근육을 키우는 기간이다 라고 쉽게 우리나라 말로 표현을 하면, 단어를 쓰면, 문장을 쓰면 근육을 키우는 기간, 근육을 키우면 되잖아요. 근육을 어떻게 키워요? 나의 기초대사량과 활동량, 운동량에 맞는 에너지와 영양소의 섭취와 휴식, 그리고 직장 생활, 어떤 균형, 이런 거. 그리고 운동을 할 때도 단순하게 동작, 자세, 모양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함으로써 중량 설정, 세트 방식, 세트 반복수의 실행을 통해서 추측이 아닌 실제 근상처 발생을 시켜줘서 쉬는 동안에 근육이 성장을 하고. 자, 뭡니까? 벌크업의 올바른 정의는요, 내가 필요한 것만큼 먹고 영양소의 어떤 고갈 없이, 영양소의 어떤 빠짐 없이 잘 챙겨서 내 몸이 건강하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유지하면서 운동의 질적 수준을 유지시켜서 실제 노동이 아니라 에너지만 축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운동의 질적 수준을 만족시켜서 근육을 키우는 기간, 그것이 바로 이제 벌크업 기간이라고 표현을 하죠. 뭐 선수들이 얘기하면 뭐 시즌, 비시즌, 비시즌은 이제 몸을 키운다. 뭐 시즌이면 이제 지방 수치를 낮춰서 대회에 나가는 그런 준비를 하는. 그런데 흔하게 이제 많은 분들이 벌크업이라고 하면은 많이 먹어서 살을 찌워서 체중이 올라가면 힘을 잘 쓰게 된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자, 왜냐? 평소에 부실하게 먹고 내가 얼만큼 먹어야 되는지 모르게 생활을 하던 분들이 많이 먹었어요. 근데 많이 먹다 보니까 뭐야? 예전에는 부족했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야 내가 필요한 것만큼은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근력이 증가하는 것 같은 거야. 에너지가 있으니까 근육이 일을 할 때 힘찬 거죠. 자, 그런데 내가 부족하게 먹고 있었으면, 자, 여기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제가 필요한 양이 요겁니다. 제가 생활을 하면서 활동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하면서 내가 필요한 당의 에너지, 당이 요 정도 하루에 섭취가 돼야 된다. 그런데 평소에 요 정도만 먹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벌크업 한다 치고 이 정도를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나는 평소에 요 정도 먹었었으면 요거 맞춰서 먹으면 나한테 필요한 양을 먹고 있기 때문에 전혀 파워가 딸리지도 않고 운동에서 근육을 계속 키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잘 먹지도 못하던 사람들이 벌크업 한다고 이만큼씩 먹어도 돼요. 그러면 이만큼 오버되잖아. 그럼 이게 뭐야? 이게 살이 찌는 거라고. 그러면 이만큼 먹던 분이 이제 필요한 양을 먹게 되니까 힘을 잘 쓰게 되는 거냐? 아니면 이만큼 오버돼서 요걸로 살이 찌니까 살이 쪄서 이제 힘을 잘 쓰게 되느냐? 아마 이런 생각들을 할 겁니다. 많이 먹어서 살이 찌니까 등치가 커져요. 그 상태로 뭘 하니까 아, 힘도 좋고 좋아. 아, 이게 살쪄야지 뭐가 되는구나. 이런 착각을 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살이라는 게 뭐예요? 지방이죠? 자, 지방세포에 지방이 꽉 차서 점점 커지다 보면 지방간이 생기고 내장 지방도 생기고 혈관 안도 이제 깨끗하지 못하고 어떤 문제들이 벌어지냐? 내가 실제로 운동을 제대로 해서 몸을 키우려고 하는 어떤 에너지 공급과 생산 전환, 그리고 영양소의 저장과 공급, 전환, 이런 부분들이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간부터 모든 건강이 이제 나빠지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지하면 벌크업에 대한 정의를 잘못 이해하고 있으면 많이 먹어서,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당신 하루에 필요한 거를 지금 먹고 있어? 그거를 딱 맞춰서 이렇게 먹어야 돼. 운동을 한다고? 그러면 그만큼 또 먹어야 돼. 그렇게 먹으면서 운동의 질적인 부분을 신경 쓰면서 직장 생활을 합니다. 주 사회 운동을 하면, 주 사회 트레이닝을 하면 운동의 질적 수준이 높다고 해도 일주일에 4번을 할 수 있느냐, 3번을 할 수 있느냐, 직장 생활을 통한 피로감을 고려해야 되는 거예요. 피로감이 많이 누적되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운동 횟수가 많아지면 그건 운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체가 혹사가 되죠. 자, 그렇다면 내가 하루에 하는 운동 한 부위를 운동을 할 때 그 트레이닝의 질적 수준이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일주일에 몇 번의 운동이 나의 생활에 가장 적합할까? 그리고 내가 생활을 하면서 기초대사량, 활동량, 운동량에 맞는 당, 에너지의 공급과 단백질, 그리고 기타 영양소들의 공급을 통해서 몸의 기능을 유지시켜주면서 컨디션을 유지시키면서 질적 수준이 높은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키워나가는 과정이 벌크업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여러분이 헬스장에 문을 열고 들어가서 자, 지금부터 나는 헬스장에 온 이유가 근육을 키우는 거야. 그러면 그때부터 계속 근육을 키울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근육을 키우는 기간이야. 근육을 키우고 싶어. 운동을 하고 있어. 그럼 근육 키우는 기간이야. 벌크업 기간이다. 아, 이번엔 좀 벌크업 아니야. 이번엔 그냥 트레이닝. 자, 지금부터 저는 벌크업 기간에 들어갑니다. 이런 표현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몸을 키우고 있으면 그게 벌크업 기간이야. 근데 벌크업의 정의를 유별나게 많이 먹어서 살찌워서 힘쓴다라고 알고 있는 애들은 근육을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저 이번 주부터 이제 벌크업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전에 키우고 있던 건 뭐야? 뭐가 다른 거야? 많이 먹어서 살 찌우겠다는 얘기야. 많이 먹어서 살 찌우니까 뭐예요? 나중에 다이어트 할 때만 힘들어지지. 그래서 뭐예요? 벌크업의 정의, 벌크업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내 몸의 근육을 늘리는, 근육량을, 근육 세포를 크게 해서 근육량을 비대해지게 만드는 과정이죠. 근데 거기에 있어서 불필요하게 지방 수치가 올라갈 만큼 많이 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적게 먹던 사람들이 그 이상을 먹게 되니까 힘이 좋아져. 뭔가 컨디션이 좋아져. 너무 그 전에 못 먹었던 거지. 그러면 나한테 필요한 것만큼 먹으면 되는데 오버를 해서 많이 먹다 보니까 살까지 찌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살이 찌니까 힘이 좋아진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지. 자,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떠나보내세요. 가까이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옆에 있으면 계속 이상한 얘기하면서 이상한 거를 지식으로 알고 떠들어댑니다. 자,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멀리 하셔야 돼요. 혹시 그러한 트레이너들이 여러분 곁에 있으면, 자, 그러한 트레이너한테 PT 받으면 안 됩니다. 자, 벌크업의 정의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벌크업의 정의는요, 벌크업은 근육, 순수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기간이다. 즉 뭐냐, 여러분들이 PT를 받던 헬스클럽에 가서 근육을 키우고 있어요. 오늘 헬스장 가서 PT 시작해서 근육을 키우죠? 그럼 그때부터가 근육 키우는 게 시작된 것 뿐이에요. 근육을 키우고 있다가 그 과정 중에, 자, 벌크업 기간 갔습니다. 벌크업 기간 1년 내내 근육을 키우고 있어. 근데 5월부터 8월까지 벌크업 기간을 갖는다. 이런 건 잘못된 표현이란 거예요. 그냥 근육 키우는 겁니다. 그런데 살찌워서 살찌니까 힘이 잘 써진다? 지방세포 안에 있는 지방은 나중에 에너지로 전환돼서 사용될 수가 있는데 그 에너지는 근육 세포가 일을 할 때 우리가 하는 부위별 근력 운동에 예를 들어서 흉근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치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에너지가 아니에요. 당입니다. 당. 당은 간에 저장돼 있다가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돼 있다가 그리고 혈관 안에 당으로 또 저장돼 있다가 각 근육 세포 안에 저장이 돼 있죠. 흉근이 흉근 안에 있는 흉근 섬유 안에 당을 소모시키면 혈관에 있는 당이 들어갈 것이고 인슐린 작용에 의해서 당이 흉근으로 들어갈 것이고 간에 있는 글리코겐을 다시 당으로 전환시켜서 혈관으로 넣어주죠. 그래서 혈당 수치를 유지시키면서 계속 흉근으로. 그러니까 지방세포에 지방이 많은 거는 내 흉근이 당을 써서 운동을 하는 거랑은 별개라는 거지. 아, 참. 멍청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멍청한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다른 멍청한 사람들을 만들어냅니다. 즉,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느 무인도에 떨어졌습니다. 배를 타고 가다가 고립돼서 어떤 무인도에 여러분들이 쓸려간 거야. 눈을 딱 떴더니 야, 여기는 사람들이 다 눈이 하나인 거예요. 이 무인도에 사는 사람들이 다 눈이 하나인 거야. 근데 나는 눈이 두 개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야, 저기 괴물이 왔다, 괴물. 우리랑 다른 뭐 마녀다, 악마다 막 이러면서 막 붙들고 묶어놓고 막 불태우려고 그러고 막 이러고 있어. 그게 뭐예요? 모르는데 잘못된 지식을 지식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알고 있는 잘못된 지식이 이 사람들한테는 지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는 거지. 그런데 내가 운동을 시작해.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거 카페 같은데 질문 올리고 답변 받고, 실제 전문가들은 카페에다가 답변을 해주지도 않습니다. 지식인 같은데 여러분이 물어보잖아요? 답변 안 해줘요. 왜? 영상이나 글, 질문 답변으로 배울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누가 답변을 달겠습니까? 아는 것이 별로 없고 그런 사람들이 답변을 달아요. 근데 그런 답변을 듣고 그게 지식인 줄 아는 거죠. 자, 벌크업, 근육을 키우는 겁니다. 어떻게? 나에게 맞는 에너지와 영양소 등 신경 쓰면서 나의 라이프 스타일, 직장 생활 등에 이제 위해서 일주일에 몇 번 운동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운동을 할 때도 흉근 운동, 광배근 운동을 할 때도 모양만 하는 게 아니라 느낌만 쫓아다니는 행위가 아니라 실제 근육을 사용하고 이제 제어하는 수준의 운동을 하고 있어야 되면서 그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완벽히 진행이 됐을 때, 즉 근육을 키우는 게 목표지 지방 수치를 늘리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근육만 잘 키우고 있으면 그게 근육을 키우고 있는 기간입니다. 벌크업. 여러분이 몸을 키우고 있으면 그게 벌크업이에요. 벌크업. 나 이번에 근육을 계속 키우다가 이번 두 달만 벌크업 기간을 갖겠습니다. 이런 말이 안 되는 거지. 근육을 키우는 것 자체가 벌크업인데 지금 계속 근육을 키우고 있었으면서 뭐 이번 달만 벌크업 기간을 갖겠다고. 이거는 엉뚱한 거지. 엉뚱한 거죠. 수학을 계속 풀고 있어, 1년 동안. 근데 저 이번 두 달 수학 풀겠습니다. 어, 뭐야? 지금까지 네가 푼 건 뭐야, 그럼? 아, 똑같단 말이야. 근데 뭐 벌크업 기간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뭐 더 많이 먹고 살찌워서 힘쓰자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멍청한 것을 갖고 벌크업이라고 떠들어대는 사람들이 많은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뭘 믿고 무엇을 믿고 어떤 게 지식인지를 믿고 여러 명이 알고 있다고 해서 그게 참 지식입니까? 그런 거 그냥 따라합니까? 아니에요.
자, 제대로 된 지식은 많은 사람이 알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렵기 때문에. 생각을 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를 하면 이해가 반복이 되면 전체적인 과정, 전체적인 흐름을 알게 돼요. 아, 저 사람들이 요거밖에 모르니까 요거밖에 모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구나. 그겁니다. 살찌워서 살이 쪘어. 와, 그러니까 힘이 좋아져. 야, 좋아. 살 찌워야지 힘을 잘 쓰는구나. 자기가 부족했던 거를 먹게 돼서 에너지 상태가 좋아진 건 생각 안 하고 그냥 많이 먹어서 살이 쪄서 힘을 잘 쓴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130kg 고도비만 회원님이 왔는데, 야, 저분은 등치가 이러고 지방도 많으니까 벤치프레스 한 100kg 하겠구나. 근데 막상 시키면 어떻게 해요? 지방 수치가 그만큼 높을수록 근육량은 적기 때문에 100kg는커녕 빈바 들고도 부들부들 떨 수 있다 그거지. 그러니까 뭐야? 지방이 많은 거와 힘을 잘 쓰는 거랑은 관여가 없다. 그건 벌써 우리 몸의 생리학적 기능학, 그러니까 에너지가 어떻게 당이라는 게 뭐고 당이 어떻게 저장되고 어떻게 공급돼서 어떻게 사용되고 근육이 무슨 일을 하고 지방세포는 왜 있고 지방세포가 하는 일이 뭐고 지방은 어떻게 전환되고 어떨 때 사용이 되고 근육이 에너지가 없을 때 근육이 단일적으로 흉근이 지속적으로 일을 할 때 어떤 특정 강도가 주어지면 단백질을 갖다 쓴다. 그 안에 있는 세포에서 근세포 자체적으로 당을 쓰더라. 근세포에, 자, 이거 정정할게요. 지금 근세포 안에 당을 쓰는 게 아니라 근육세포 안에 당이 없을 때 특정 근육을 어느 특정 강도로 쓸 때는 근육세포 안에 단백질을 갖다 쓰더라. 그러니까 우리 몸의 전체적인 시스템과 그런 거를 이해를 하고 있는 트레이너는 벌크업이 뭔지 알아요. 벌크업이라는 단어를 안 써요. 벌크업 기간은 없어. 그냥 키우고 있는 거야. 그런데 벌크업 기간을 갖겠습니다. 야, 살 막 찌고, 어? 비만 되는 거지. 살 찌우니까 이제 뭐 성인병 노출되고 뭐 심장마비 위험성 올라가고 간, 지방간 되니까 간 기능 떨어지니까 뭐 비타민 저장했다 공급도 안 될 거고 당의 저장 및 공급도 안 될 거고 단백질 전환도 안 될 거고 아미노화도 안 될 거고 그러니까 뭐 간 기능 떨어지고 내장 지방 올라가니까 소화 안 될 거고 변비 올 거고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지는 거지 오히려. 그런데 그거를 벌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안타까운 거죠. 그들이 왜 그럴까요? 멍청해서 그래요. 멍청해서. 그럼 그들이 왜 멍청해지느냐? 왜 그들이 그렇게 멍청해질 수밖에 없느냐? 멍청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 그 멍청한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가르쳐주면 됩니까? 아니에요.
자, 지금 이 영상도 여러분들이 지금 한 17분 정도 지금 저의 이야기에 경청해 주시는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제대로 된 근육 성장 다이어트 할 수 없어요. 왜요? 많은 사람은요, 더 많은 사람들이 쫓아가는 것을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대로 된다는 것, 제대로 뭔가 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생각을 해야 돼요. 머리를 많이 써야 됩니다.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가 안 되면 또 머리를 써서 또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한 것을 제대로 이해시켜 주려고 노력을 하고 여러분들의 참된 지식을 여러분이 이해를 해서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단순하게 동작 자세 모양을 따라하면서 느낌만 쫓아다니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실제 어깨, 팔, 근육을 제어하면서 흉근 또는 광배근을 기능적으로 전체 섬유를 써서 특정 섬유만 써서 실제 근육을 상처내서 성장시키는 그런 운동까지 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야 되는 것이 바로 전문 트레이너예요. 그런데 벌크업조차 정의가 뭔지도 모르고 살만 쪄서 힘 잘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무식하고 멍청한 트레이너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제대로 된 지식을 갖겠어요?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이 더욱 소중한 이유. 자, 여러분들은 절대 살을 찌워서 힘을 잘 써서 몸을 키우는 게 벌크업 기간이다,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벌크업 기간은 없어요. 잘 나한테 맞는 양, 영양소, 휴식과 나의 생활에 맞는 운동 횟수, 그리고 운동의 질적 수준이 유지돼서 근육을 지속적으로 키우는 거, 살이 찌지 않고, 그게 제대로 된 근육 성장을 하고 있는 분이고 근육 성장을 위한 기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멍청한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뒤늦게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멍청해질 확률이 높아요. 제대로 하기가 힘듭니다. 이미 이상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입문을 하자마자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게 돼. 자, 그래서 이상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오히려 이거저거 다 시도해 본 분들이 뒤늦게, 아, 내가 이제 제대로 해야 되겠구나. 내가 그동안 너무 아무거나 듣고 해봤구나. 아, 내가 너무 동작 자세로만 운동을 하려고 했구나. 근육을 사용해야지, 제어해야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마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처음 이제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보다 이미 경험을 해서 뭔가 좀 비효율적이고 과학적이지 못했던 것을 경험한 분들이 특히 많이들 이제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채널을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자, 조만간 이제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제 JM 세미나가 다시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그때 오프라인에서 다시 뵙게 되는 그날을 또 기다려 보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personal training 스튜디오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벌크업, 뭐 살을 찌워서 힘을 좋게 해서 근육 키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아휴, 자, 아휴, 멍청한, 멍청한 트레이너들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다 멍청해지려고 하는 거야. 아, 안타까워. 자, 우리는 그렇게 되지 말자고요. 왜? JM 워크아웃이니까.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